알파도는 반려동물 헬스케어 이제 솔루션인데요. 주로 이제 반려동물들이 사실은 이제 아파도 이제 말을 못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아이디어를 착안하는 것이 아이들의 이미지를 갖고 소통을 하게 하자, 데이터를 모아서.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제 반려동물들 질병 예방과 건강관리를 좀 더 집에서 홈 케어가 가능한 부분으로 해서 이제 궁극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원격 헬스케어까지 하는 것이 이제 저희가 가고자 하는 그런 솔루션이고, 저희는 뭐 핵심은 이제 딥러닝 부분인데요. 이제 소변 키트는 이제 색깔 변화를 딥러닝해서 이제 그거를 분석해내는 어떤 부분이고, 저희가 이제 펫바디는 지금 저희가 반려동물 눈, 그다음에 치아, 그다음에 피부, 그다음에 이제 귀, 이제 심지어 이제 비만도까지 저희가 하고 있는데, 이제 비만도는 이번 4월 달에 런칭하기는 좀 뒤에 해야 될 것 같고, 이 네 가지 이제 부분에서 예를 들어서 눈을 이제 저희 그 내시경 갖고 이제 측정을 하게 되면 이제 앱에서 자동으로 이제 이게 백내장인지 뭐 각막궤양인지 결막염인지 그게 이제 자동 분석이 돼서 이제 앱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근데 이제 단순히 측정한 결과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펫바디에는 이제 질병사전도 있고 이제 뭐 반려일지 같은 게 있어서, 질병사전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가 아이의 이제 상태를 보고 이렇게 체크를 합니다. 징후를. 이게 체크를 하게 되면 인공지능에 의해서 이러이러한 징후는 어떤 질병이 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를 이제 분석해서 이제 또 그 앱에서 표시를 해주고 있고요. 또 이제 반려일지 같은 데는 뭐 진료 기록부터 해서 뭐 산책 횟수부터 해서 아이들 뭐 목욕, 사료 주요 성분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다 기록하게 돼 있고, 그걸 모니터링해서 저희가 이제 6개월에 한 번 정도 그 견주가 이제 기록한 데이터를 갖고 저희가 분석해서 이제 그 고객한테 이제 거기에 맞는 데이터를 분석해서 이제 제공해 줌으로써 이제 아이의 어떤 건강 관리를 보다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거를 저희가 가이드 해주고 이제 서포트 해주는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알파도 펫바디가 가장 이제 주력하는 제품이고, 그 펫바디가 이제 그 알파도 펫 플러스라는 앱에서 이제 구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알파도 펫 플러스가 앱으로만 구현이 되는데, 그거를 이제 저희가 올 하반기까지는 플러스가 앱만이 아니라 웹도 이제 쓸 수 있게끔 지금 이제 확장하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샴푸라든지 눈세정제라든지 귀세정제 지금 개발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해서 저희가 그 데이터에 근거해서 이제 귀 세정제라든지 샴푸라든지 body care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맞춤 솔루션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광주가 이제 AI 생태 도시를 이제 구축한다고 하고 있고, 특히 뭐 데이터 센터라든지 어쨌든 저희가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사업을 하는 회사다 보니까 그런 이제 인프라 구축이 이제 생태화 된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광주에 오면 좀 더 많은 지원과 또 이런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연구 개발하는데 여러 가지 뭐 인프라가 많으면 협력 내지는 그런 부분이 이제 잘 될 거라고 이제 생각해서 오게 됐죠. 뭐 1차로는 저희가 이제 R&D를 계속 해 나가야 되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맞는 이제 자금을 뭐 주식 공모를 통해서 이제 확보를 해서 저희가 이제 2022년에 한 120억 정도 매출을 일으키고 2023년도에 한 250억 정도 매출을 해서 5년 이내에 저희가 어쨌든 1,000억 매출을 이상을 일으키는 건데, 지금 흐름으로 가면 한 3년 이내에 그게 가능할 것 같고, 최종적인 건 저희는 헬스케어에서 글로벌 넘버원이 되는 겁니다. 반려동물 갖고 그렇게 이제 헬스케어 솔루션을 구축해서 대중화시키면 그 다음에는 이제 저희가 휴먼까지 나아가서 그래도 헬스케어 뭐 하는 회사 이러면 이제 알파도 뭐 이런 게 성립이 되는, 그래서 뭐 글로벌 시장에서 어차피 헬스케어 솔루션을 갖고 가장 인정받는 그런 최고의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
네.